여기에서 나왔다시피 아버지랑 어머님이 이제 이혼을 하시고 재혼을 하셨고 중학교 3학년 때 가출을 처음 해서 이제 친엄마 찾아간다고 해서 하루도 못해서 잡혀왔고요. 그러고 고등학교 1학년 때 또 가출을 해서 이렇게 있다가는 진짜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청주에 마침 이제 소개를 해줘가지고 왔는데 그래서 이제 조금 자리가 잡힌 것 같아요.
아, 네. 근데 이제 어린 시절에 그 부모님의 불화도 있고 이혼도 하시고 또 아버지가 재혼도 하시고 이러면서 마음이 힘드셨을 거예요.
조용하시고.
그러면 남편의 이 결혼 생활을 유지하면서 정말 설명할 수 없는 이 힘듦, 이 마음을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?
다른 건 모르겠고요. 그냥 저는 이 가정을 지켜야 된다는 생각밖에 없거든요. 그 절차를 밟고 싶지가 않거든요.
않아서. 네네, 네.
그래서.
가정을 지켜야 되겠다.
나는 볼 수 없던 이야기, 이젠 그 이야기를 해주실래요? 슬픈 표정 짓지 않아요. 애써 웃으려도 하지 않을게. 흘린 눈물을 닦아내는 그 손이 참 가여워만 보여도 쉽게 건넨 마음은 아닐까. 망설이는 내가 나도 참 미운걸. 바람 불어와 서러운 마음을 달래고 시간은 또 흘러서 언젠가는 그 끝에선 새하얀 웃음으로.
그러니까 뭔가 이 아내를 만나서 결혼한 것이 이 남편분한테 있어서는 굉장히 중요한 인생의 전기였던 것 같아요. 행복하고 따뜻한 가정. 그리고 나는 아내와 아이를 지킬 거야, 어떤 상황에서도.
그러네.
근데 이런 게 지금 뭐가 안 되는 거예요.
이게 채워지지 않으니까 되게 불행하다고 느끼시는 것 같아요, 남편분은. 그러니까 남편분이 이렇게 꿋꿋해 보이지만 사실은 마음 안으로는 아내분과는 다른 형태의 고통을 지금 또 마음의 고통을 겪고 있는 거니까 아픔과 고통의 종류가 다를 뿐이지 각자가 다 아픈 거예요. 아내는 남편이 없으면 불안해, 남편과 같이 있으면 더 불안해. 그런 두려움과 불안과 공포가 있다면 남편분은 떨어져 있으면 외로워, 같이 있으면 더 외로워, 뭐 이런 문제들이 있어서 서로가 따뜻하고 좀 안쓰러운 마음으로 바라볼 수 있어야 될 거로 저는 봅니다.